안녕하세요. 금마를 사랑하고 금마를 알리는 금마마 이종렬입니다. 금마마와 함께 떠나는 금마랑 놀아보아요. 전라북도 익산시 금마면을 소개하겠습니다. 금마면은 7개 법정리 37개 행정분리이며 인구는 2520세대 5167명으로 면적은 28.42km입니다. 시민의 생활 중심지이며 교통 요충지로 1번 국도 IC도로가 있습니다. 금마면의 유래는 원래 마한의 도읍지로 알려졌는데 백제 때는 금마저라 했고 신라 경동왕 때는 금마군으로 고쳤고 고려 초에는 전주에 속했으며 고려 충혜왕 5년 1344년에는 익산군이라 하였으며 군청의 소재지였어요. 1914년 3월에 실시한 부군면의 폐합 조치로 통폐합하면서 군내면 동고도리, 서고도리, 미륵면, 기양리, 신용리, 삼북리, 용순리, 갈산리를 합쳐서 금마면이라고 하였습니다. 즐거운 도레미 팡팡 행복한 노래송. 지금부터 노래를 같이 하겠습니다. 금마에 가면 미륵산도 있고 용화산도 있고 오금산도 있고 금마산도 있고 시대산도 있고, 와, 산이 많다. 건강 챙기세요. 금마에 가면 미륵산성 있고 도토성도 있고 익산토성 있고 용화산성 있고, 와, 정말 쉬엄쉬엄 구경 가세요. 금마에 가면 미륵탑도 있고 왕궁탑도 있고 쌍릉도 있고 제석사지 있고, 와, 웅장하다. 멋져 보여요. 금마에 가면 용샘도 있고 뚜껑샘도 있고 한샘도 있고 오씨암도 있고, 와, 약효가 탁월한 옛날 우물이랍니다. 금마에 가면 익산향교 있고 석조여상 있고 아석정도 있고 관아터도 있고 객사도 있고 청심루도 있고 훈지당도 있고 구정당도 있고 유목징도 있고, 와, 박물관이 따로 없지요?
금마에 가면 익산박물관 있고 마암박물관 있고 보석박물관 있고, 와, 신비로워요. 궁금하네요. 금마에 가면 서동공원 있고 선화공원 있고 농촌테마공원 있고 협신공원 있고, 와, 자연과 함께 산책하세요. 이렇듯 저희 금마에는 아주 많은 것들이 있답니다. 저희 지도 멋지지요? 자, 저희 금마를 알리는 지도예요. 저희 금마에는 미륵산, 용화산, 오금산, 금마산 이 주요 산이 있고요. 그 사이에 저수지가 있는데 여기는 서동공원 옆 서동생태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달과 원앙이는 천연기념물, 그리고 꼬리명주 나비로 아주 특이한 나비들이 살고 있답니다. 이 밖에도 많은 역사가 있는 왕도 금마이지만 금마마와 함께 떠나는 금마랑 놀아보자 이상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
뭐.